예, 오늘은요 생표고버섯 나물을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표고가 8개 220g이에요. 홍고추 1개, 물 4큰술. 양념으로는 소금이 3분의 1 작은술, 다진 파 1큰술, 다진 마늘 1작은술, 참기름 1큰술, 통깨 1큰술. 이 재료로 생표고 버섯 나물을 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이 깨끗해요. 그래도 이렇게 닦아냅니다. 그리고 채를 썰어요. 굽지 않게. 홍고추는 반으로 자르고 또 반으로 잘라요. 씨를 털어내고 썰어요. 곱게. 표고를 기름에 볶지 않고 팬에 이렇게 넣고 물을 타지 않게 조금 넣어요. 4큰술 정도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아서 한 김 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기름 없이 볶아서 무칩니다. 자, 이제 접시에, 넓은 접시에 펴서 열기를 식혀요. 이렇게 펼쳐서 열기를 식혀요. 볼에 표고를 넣고 홍고추도 넣고 양념을 넣어요. 소금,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 통깨 이렇게 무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만들기도 아주 쉽고 영양도 만점인 표고버섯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정에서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